수요일 특가 찬스 쿠팡 한정 감성가전. 코닥 미니 3 레트로 포토 프린터와 68매 카트리지 번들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난 포토 프린터로 블루투스를 통해 스마트폰 사진을 간편하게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크기는 132mm로 손바닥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인쇄 방식은 염료 승화형으로 고퀄리티의 선명한 사진 출력을 자랑합니다. 카트리지는 30매씩 분할되어 있어 경제적인 면에서도 장점이 있죠. 무게는 약 1260g으로 가벼운 편이며 C타입 충전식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을 통해 다양한 필터와 레이아웃 옵션도 제공하니 감성 넘치는 사진 꾸미기에도 제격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가족이나 친구와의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CHIQ 4K QLED HDR10 DLG 돌비 AI 스마트 TV입니다. 이 모델은 2024년에 출시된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 TV로 USB 재생이 가능하고 HDR 지원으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구글 5.0과 안드로이드 14 OS를 탑재하여 다양한 앱과의 호환성도 뛰어나고 사용자 맞춤형 콘텐츠 추천 기능까지 제공하죠. 게다가 110Hz의 주사율 덕분에 빠르게 움직이는 장면에서도 잔상이 줄어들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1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까지 제공하니 영화 감상이나 게임 시 더욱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이 TV는 소형 공간에서도 적합한 크기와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홈에 꼭 추가해보세요. 코웨이 비렉스 페블체어 안마의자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방문 설치 방식으로 설치가 정말 간편합니다. 디자인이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사이즈도 작아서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요. 안마 기능은 자동 reclining과 체형 인식 기능을 제공해 개인 맞춤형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온열 기능도 있어서 겨울철에 특히 유용하죠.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 마사지 중 음악 감상이 가능하답니다. 제품 스펙으로는 3D 안마 모듈이 탑재되어 있어 상하좌우로 움직이며 깊은 안마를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무선 멀티 마사지 쿠션으로 원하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편안함과 기능성 모두 갖춘 안마의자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